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하게 살아갈 힘을 주십니다. 반드시 도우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자유의지를 침범할 만큼 죄를 이길 힘을 주시진 않습니다. 충분히 죄를 이길 힘을 주십니다. 하지만 자유의지를 침범할 만큼 주시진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만약 우리에게 너무나 거룩하게 살아갈 힘을 많이 주셔서 우리가 죄를 선택할 수조차 없게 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강요된 것이며 자발적인 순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그 죄를 이길 힘을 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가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려는 의지조차 없으면서 자연스럽게 알아서 하나님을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달라는 기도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만큼까지는 그 능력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충분히 주신 그 능력 안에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충분히 죄를 이길 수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그 영역은 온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죄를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유의지의 영역이 우리에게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의지적으로, 이성적으로 결단하여 선택해야 합니다. 그것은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냥 이성적으로 차갑고 의지적으로 죄를 짓지 않겠다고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반복적으로 짓는 죄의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야 할 점은 사탄은 우리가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부분을 유혹합니다. 우리가 이 정도는 죄가 아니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죄인가 아닌가 하는 애매한 지점을 공략하고 우리는 그래, 이 정도는 괜찮지라는 생각을 하고 그 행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배우자와 결혼한 후 어떤 친한 이성 친구가 생기게 됩니다. 그 이성 친구와 말이 잘 통해서 얘기를 하면 즐겁고 좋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가 둘이 밥을 먹자고 제안합니다. 그때 아, 이 정도는 친구랑 밥 정도 먹는 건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에 단둘이 밥을 먹게 되고 가까운 사이가 되어갑니다. 그리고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합니다. 그래, 친구랑 연락을 주고받는 게 뭐 어때서? 이게 불륜은 아니지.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여행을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 잠을 같이 안 자고 그냥 서로 따로 방을 잡으면 되니까 괜찮아. 그렇게 여행을 가고 이성 친구는 빌린 펜션이 커서 방이 여러 개라고 하며 돈 아낄 겸 같이 쓰고 방은 각 방으로 따로 자자고 합니다. 그러다 저녁에 술을 먹고 결국 잠자리까지 하게 됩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는 한 번에 짓지 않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어느 정도 괜찮다고 느끼는 애매한 지점을 정확히 알고 그 부분을 노립니다.
그러니 조금은 극단적이고 예민할 정도로 선을 그으십시오. 아예 사탄이 틈탈 기회조차 주지 마십시오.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틈을 주지 마십시오. 유연하게 대처하지 마십시오. 은근하게 죄가 아니라고 합리화하는 지점에서 놀지 마십시오. 그 틈을 타서 사탄이 우리가 죄에 굴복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지금 시대는 음란물을 보는 것과 자위 문제가 너무나 만연해서 교회에서도 언급조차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누구나 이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이 죄를 언급조차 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죄라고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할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 언급해야 합니다. 더 얘기해야 합니다. 음란물을 보는 것과 자위행위를 하는 것은 너무나 쉽게 지을 수 있는 죄입니다. 누구나 그 죄에 접근할 수 있고 아무도 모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죄를 짓는다고 사람들이 비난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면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하나님만 아실 뿐입니다. 하지만 이 죄는 결혼을 하고 나서도 자유로울 수 없는 중독의 문제입니다. 그 정욕 자체도 우상숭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나의 그 정욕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죄를 선택하게 됩니다. 여러분, 죄에 넘어졌다고 표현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솔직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충분히 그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음에도 그 죄를 즐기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사랑은 감정적으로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의지적인 선택이고 자발적인 순종입니다. 저절로 사랑스러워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결단하는 것이고 선택하는 것이 곧 사랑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죄와 하나님 사이에서 둘 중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실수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없고 실수로 죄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정신이 깨어있고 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 죄에 넘어진 게 아니라 죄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니 유혹이 찾아올 때 결정을 내리십시오. 어떤 선택을 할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죄를 지을까 말까? 자유롭게 선택하십시오. 스스로에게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결단하십시오. 선택의 순간에 결정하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죄를 선택한다면 죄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합니다.
죄가 끊겼다고 해서 자만하다가 어느 순간 다시 그 죄를 짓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죄는 끊어진 게 아니라 매번 싸워야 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고 거룩하게 살아갈 힘을 달라고 간절히 구하십시오. 우리는 죄를 이길 힘이 없다고 성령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성령의 힘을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를 선택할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러니 성령의 힘을 가지고도 선택의 순간에 서게 됩니다. 우리는 성령의 힘을 가지고도 죄를 선택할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자유의지는 온전히 우리의 영역이고 하나님이 침범하지 않으십니다. 사탄도 우리의 자유의지를 침범하지는 못합니다. 자유의지는 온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성령이 아무리 충만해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감정이 들지 않더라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선택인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적인 의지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감정적으로 죄에 대한 유혹이 아무리 커도 우리의 이성은 살아있고 의지는 살아있습니다. 그 의지로 하나님을 선택하든 죄를 선택하든 결정하고 결단하십시오. 죄에 어쩔 수 없이 실수로 넘어졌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죄를 자유의지로 선택한 것입니다. 그 죄를 지을지 아니면 짓지 않을지 그냥 선택할 뿐입니다. 저절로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저절로 죄를 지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의지적으로 선택할 뿐입니다.